가격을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이해가셨죠? 물론 이건 베트남에서 제가 구해온 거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거 어디서 구하는지 몰라. 그래서 요런 거 하나 딱 해놓고 고정을 시켜놓고, 자 보세요. 고정시킨 상태에서 선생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해놓고는 카메라를 요렇게 각도도 얘는 묶어버렸네. 지금 여기 채워지지 않았어요. 이게.
손잡이 돌리면 돼요.
자 보세요. 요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면 이게 흔들리지 않아요. 카메라가 흔들리지 않습니다. 이게. 각도는 바뀔지라도 흔들리진 않아요. 그러니까는 보는 사람 입장에서, 시청자 입장에서 요거는 괜찮거든. 거기서 내가 좀 올리고 싶어. 뭐 이거 다 기능 아시니까. 그럼 가만히 해가지고 이렇게
어, 음.
이렇게 3만 원짜리입니다. <laughs> 이게 비행기 타고 왔으니까 비행값은 내셔야 돼. <laughs> 자, 요렇게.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손을 이렇게 손이.